안녕하세요. 보이스그립입니다. 보이스그립은 노래, 영어 발성, 성우 발성, 발성 치료 등 발성에 관련된 분야에서 객관적이고 체계적으로 알려드리는 발성 전문 보컬 학원입니다. 자, 저번 편에서 가벼운 가성을 배워봤습니다. 혹시나 이제 가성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제 영상 보고 따라 하셨다면 이제 가성은 좀 수월하게 되실 겁니다. 근데 이번 편에서는 저번에 배운 가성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가성 공명이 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저번에 배웠던 거 좀 정리하면서 설명하면요. 이제 예전에 우리가 소리로 숨쉬기, 즉 날숨 발성 배웠는데요. 이거를 하나의 소리화 현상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렵게 보지 마시고요. 우리가 중학교 과학 시간에 기화를 배웠습니다. 기화. 기화는 액체가 기체로 바뀌는 현상입니다. 하나의 에너지 변환이기도 한데요. 그럼 소리화는 뭘까요? 뭔가가 이제 소리가 되는 거죠. 아까 기화가 액체가 기체가 된다. 즉 기체가 되는 게 기화니까 소리화는 소리가 되는 것이겠죠. 그러면 무엇이 소리가 될까요? 네, 숨이 소리가 되죠. 이제 아직까지 뭐 호흡이 소리가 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호흡은 들숨 날숨의 합성어니까요. 네, 돼도 날숨이 되고 우리가 쉽게 말할 때 숨이 소리가 되는 게 하나의 소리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좀 더 쉽게 볼게요. 만약에 이 숨이 소리화의 과정을 거칩니다. 그러면 무엇이 될까요? 네, 쉽습니다. 소리가 되죠. 근데 가성은 이런 소리화의 과정이 없습니다. 그러면 가성은 뭐냐? 네, 하나의 숨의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가성은 이제 몸속에 공기가 들어오면 공기로 나가는 하나의 숨의 형태와 같습니다. 자, 사람의 몸에 숨이 들어오면 나갈 수 있는 구멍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입구, 두 번째 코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성은 이제 숨이 들어오면 코로 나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저번 편부터 말씀드릴 때 이 가성을 그냥 가성 아니고 가벼운 가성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즉 가벼운 가성에서 가볍다는 말이 의미하는 바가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편한 가성이다. 네, 불편한 가성은 앞으로 발전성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볍다는 말의 의미가 뭐냐? 네, 시작이 코 쪽이다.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배운 티나게 하면 그 비강 쪽이라는 거죠. 네, 제가 말씀드릴 때 항상 숨이 들어오면 코로 나간다 말씀드렸던 것도 이거하고 연관성이 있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뭐 지금쯤이면 가성은 잘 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복습도 되셨을 거고요. 근데 영어 발성이든 노래든 이 가성 이해하려고 하시는 분들, 공명 이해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노래로 연습해 주세요. 영어 발성 하시더라도 네, 말하는 것만으로 공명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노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는 좀 다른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실험이란 말이 좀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보컬 트레이닝은 우리 몸에서 발성 실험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저번에 제가 가벼운 가성 말씀드릴 때 이소라 청혼 노래 말씀드렸는데요. 이것을 두 가지 형태로 불러보겠습니다. 첫 번째 건 어떻게 하냐? 첫 번째 거는 숨 들어오는 대로 그대로 부르고, 두 번째 거는 들어오는 양을 반으로 줄이겠습니다. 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 후, 후, 두 번째 거는 후, 후 이렇게 부릅니다. 네, 혹시 차이가 뭔지 아실까요? 첫 번째 건 들어보시면 되게 숨 빠지는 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두 번째 거는 숨 빠지는 소리가 잘 안 들릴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소리의 크기를 볼 때, 데시벨을 볼 때 첫 번째 거는 좀 녹음해 보면 시끄럽게 들리고, 두 번째 거는 좀 더 작게 들리고 청아하게 들릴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공간과 공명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물컵이 있는데요. 자, 이 물컵도 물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공간으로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여기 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물을 더 부으면 어떻게 되죠? 예, 넘칩니다. 네, 맞죠? 왜 이렇게 되냐면 이 공간에 비대해서 과대한 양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약간 숨이 셀 때 약간 그렇게 되는 것인데요. 그럼 여기서 숨의 양을 줄이면 된다. 그렇게 보지 마세요. 네, 간단한 제가 원리를 알려드리려고 실험을 해본 거고요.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볼륨이 작아지게 되면 더 셀까요? 덜 셀까요? 자, 한 번 더 복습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첫 번째 파일은 이제 숨이 많이 빠지고 그리고 듣기 싫게 시끄럽게 들렸죠. 두 번째 거는 이제 숨이 덜 빠지고 이제 청하게 울림이 이루어지면서 좀 조용하고 작게 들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볼륨, 즉 소리의 데시벨이 작아지게 되면 더 덜 새게 됩니다. 이거 공명에서 매우 중요한 원리입니다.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작게 부른 것이 연구개가 좀 더 개입돼 가지고 좀 더 제대로 닫히게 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세고 계시던 분들은 연구개 좀 열려 있어가지고 숨이 빠지고 있는 겁니다. 제대로 공간이 안 이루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 개념을 알기 전에 분들은 이제 가벼운 가성은 돼도 약간 숨이 새는 걸 부르셨던 거고요. 이거 좀 습득하시고 작게 부르실 수 있으면 좀 더 덜 새는 게 됩니다. 근데 이걸 좀 더 또 원론적으로 가서 또 이거 연구개 더 제대로 닫아야지, 이렇게 원론적으로 접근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공부가 더 어려워져요. 좀 더 작게 불러가지고 좀 더 청한 울림이 이루어지게 한다. 이 정도로 보시면 매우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원래 기본 발성이 좋은 분들은 이제 제가 알려드려도 처음부터 약간 덜 새게 되게 돼요. 복합적이기 때문에 좀 영향을 받는 건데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처음에 할 때 좀 많이 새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아마 원래 목소리도 힘이 없거나 좀 흐릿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잘 따라오시면 나중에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자, 원래 이렇게 불렀다면 이제 청혼 제가 불러볼 건데요. 원래 후 불렀다면 이제는 후, 후 이렇게 약간 울리게 좀 더 볼륨이 작아지게 불러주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무조건 영어 발성이든 뭐든 노래든 무조건 처음에 이렇게 이어져 가고 음의 변화가 있는 노래로 불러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연습입니다. 저번 편에서는 가벼운 가성, 이번 편에서는 좀 더 발전될 수 있게 가성 공명이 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해나가시면 누구나 다 잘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